안녕하세요. 마피아 왕이 될 사나이 마왕입니다. 자, 오늘도 어김없이 랭크게임을 할 건데 며칠 전에 장마가 오고 나서 날씨가 정말 시원해진 것 같습니다. 딱 좋은 날씨인데도 불구하고 저는 여전히 랭크게임만 하고 있네요. 에휴, 아무튼 랭크게임 <laughs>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어차피 내가 아니었어도 언젠가 죽을 목숨 아니었나?
나 퇴마 수습 지박이거든? 내가 경갈게.
오늘 밤엔 너를 초대해주지.
간호판이야. 자, 7루마 8마 하라. 너 8 지금 뇌절 왔어. 아, 노접이고. 오케이 오케이. 기자 테러 메모부터 해. 자, 이 노접. 이 저 녀석이 도둑이었구만. <coughs> 끝났네. 어?
오늘 밤엔 너를 초대해주지.
예장가 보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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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혹시 몰라. 말치지 마. 왜 안 끝났지? 예자 아니면 정치거든?
한 방 먹었군.
어이구야, 협박 왔다. 건달이었구만. 와, 왜 안 끝나나 했어? 잘했어. 도둑한테 줄게. 잘생겼다! <laughs> 잘생겼네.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자, 다음 게임 갑시다. 다음 게임 let's go.
훔치는 게 아니라 빌리는 거라고.
도둑? 도둑 좋지. 자, 7막. 오케이. 2 무조건. 해커야. 해커고. 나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얘네 뭔 생각으로 이렇게 나왔는지 모르겠거든? <clears throat> 5 가면 도청 아님. 잠깐만.
이건 어디에 쓰는 물건일까나?
의사네. 아, 팔뚝 팔걸 그랬네. 어? 오케이! 뭐야 이거? 누구 데려간 거야? 어떻게 된 거야? 도굴마비네. 도굴마비였어. 와. 와, 자, 수고하셨습니다. <clears throat> 오케이, 오케이. 자, 수고하셨습니다. 자. <laughs> 야, 이 뭐, 아, 나 도도 아닌 줄 알았어. 진짜 그냥 자살한 줄 알았어. 뇌절와가지고. 자, 아무튼, 자, 도둑 해봤고, 다음 게임 갑시다. 다음 게임, Let's go.
어차피 내가 아니었어도 언젠가
오늘 밤엔 너를
잠깐만.
죽을 목숨 아니었나?
초대해주지.
나. 오케이.
의사 어필. 난 이 보조 같아. 아무리 봐도. 그냥 이 저거 혼자 기다려봐. <laughs> 나
오늘 밤엔 너를 초대해주지.
6 쏘면 돼? 왠지 6킬 할 것 같아. 느낌이 이상해. 4 가면 돼. 야, 예전 같은데?
오, 예자 같아. 접선했는데 안 끝났어 지금. 건달이었구나. 누구에 판 거야 도대체? 와, 근데 야, 잘 접선했다. 어떻게 잘 접선했어? 어떻게 6이랑 접선할 생각을 했지? 야, 대단했어. 자, 수고했고 다음 게임 가자. 다음 게임 let's go.
어차피 내가 아니었어도 언젠가 죽을 목숨 아니었나? 오늘 밤엔 너를 초대해주지.
지령이고 8 테러임. 난 자일 아니면 안해. 자일 안 하면 안 합니다잉. 4손1 4 테러 아니야? 1억 4 저거 아, 그런가? 기자인가? 야습일 수도 있고. 경포로 하면 난 6을 사탐 고려해서 그냥 3 저거는 예, 3 저거 3아. 누가 4 6 가던가 3. 오케이, 오케이. 6이 보조일 수도 있어. 얘가 진짜 자경이고 얘가 보조일 수도 있다고. 뭔가 이상해. 지금 뭔가 이상해. 내가 봤을 때 얘가 자경 같고 얘가 보조 같거든? 우선 과자네. 봐봐. 얘 자경이야. 그러면 어쩔 수가 없어.
오늘 밤엔 너를 초대해주지.
아, 왜곡이네. 그래, 3 잡자. 그래, 뭐 7 잡아. 정신이었구나. 어? 야, 유튜버다. 야, 유튜버 만났다. 자, 유튜버 만났습니다. 대박이네. 근데 이분과 저랑은 안 좋은 인연이 있어가지고, 예, 말을 잘 못하겠습니다. 아무튼 자, 수고했어, 수고했어. 자, 이렇게 해서 마피아 해봤고, 예, 다음 게임 갑시다. 다음 게임 let's go. <clears throat>
어차피 내가 아니었어도 언젠가 죽을 목숨 아니었나?
자, 4 정치더라.
오늘 밤엔 너를 초대해주지.
자, 3 3. 기다려봐. 3 가고. 오케이! 잠깐만, 지금 8이 보조거든? 얘가 지금 보조라고. 테러. 테러인가? 뭐지? 뭔진 모르겠다. 과학자인가?
오늘 밤엔 너를 초대해주지.
기다려봐. 오케이! 짐승인가? <laughs> 와, 대박이다. 야, 이거를? 짐승인가 대박. Nice, nice, nice. 야, 오늘 마피아 아주 그냥 계속 순식간에 끝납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마피아 해봤고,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엽서를 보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이제는 엽서를 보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어저께 제가 여기까지 읽었고 오늘은 여기서부터 읽으면 됩니다. 큐디오스님께서 까며 까며 정말 감사합니다. 와우. 자, 까며.
자, 감사합니다. 자, 견우자님께서 마왕님 유튜브 재밌게 보고 있어요. 늦었지만 구독자 2000명 축하드려요. 감사합니다. 예, 많이 늦었지만 그래도 감사합니다. 지금 아마 2060명일 거예요. 자, 아무튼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견우자님, 와우. 자, 용님께서 <laughs> 자, 해킹이 없어. 야, 닉네임 저거 어떻게 지었대? 야, 이게 된다고? 자, 아무튼 해킹 엽서 잘 받았습니다. 자, 칼잡 좋아요님께서 마왕님 영상 잘 보고 있습니다. 가끔씩 스파이 영상도 더 올려주세요. 다양한 전략이 보고 싶네요. 스파이? 알았어. 내가 기억했다가 올려야겠다. 내일 아니면 모레 올리겠습니다. 자, 고역 감사합니다. 자, 트럼프 엽서까지. 와. 자, 플러스 4예요. 감사합니다. 자, 별빙잉님께서 좋은 것 떠라. 야, 하마터면 제가 못 볼 뻔했어. 예, 1일 남았어. 만약에 제가 오늘 일이 있어서 만약에 영상을 못 했다면 이거 못 봤어. <laughs> 자, 아무튼 자, 비록 잘 안 떴지만, 예, 마음만 받겠습니다. 자, 주역 보냈는데 그래도, 예, 잘 안 떴어도 보내줘야지. 아무튼 감사합니다. 뭐야 이거? 기억의 추억? 자, 기억의 추억님께서 1엽 고엽? 까? 에? 뭐야 이거? 뭐야? 뭐야? Oh my god! Wow, 대박! 와, 31일에 플러스 8? 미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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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다. 와, 기억의 추억님 정말 감사합니다. 와, 엽서 정말 감사해요. 내용은 없지만 정말 저는 물질적이 좋긴 해. 그래가지고 내용 없어도 상관없어. 정말 감사합니다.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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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받았습니다. 와, 대박이다. 와, 미쳤어. 23일에 플러스 6. 이것도 잘 뜬 거야. 자, 닉네임이 뭐야? 안 보여. 닉네임 안 보이네. 자, 누군진 모르겠지만 영상 재밌게 잘 보고 있어요. 랭은 무서워서 안 돌리지만 마왕님 랭 보면서 저렇게 하면 되는구나 배우고 있답니다. 배울 게 딱히는 없지만, 예, 그래도 많이 도움은 될 겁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자, 추천장. 이분한테 딱 추천장이야. 닉네임이 뭔진 모르겠지만, 예, 정말 주엽 대박.
자, 감사합니다. 아, 진짜 닉네임이 안 보여. 줄팬님께서 이 엽서 꼭 읽어주세요. 봄이야 접지마 3번 복창해주세요. 봄이야 접지마, 봄이야 접지마, 봄이야 접지마 아래. 야, 애인분인 같은데? 아니구나. 봄이 내가 아는 사람인데? 왜 봄이 접는데? 걔도 봄이잖아. 말하는 사람이 내가 아는 사람인데? 자, 아무튼 자, 엽서 잘 받았습니다. 야, 봄이야 접지 말래, 줄팬님께서. 자, 아무튼 감사합니다. 채연님이 트럼프 엽서 망치 또 보조로 캐리해줘. 자, 보조 알았어, 알았어. 조만간 제가 또 보조를 올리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보조가 재밌긴 해. 영상 볼 때도 보조가 재밌습니다. 그래서 맨날 보조 보석 끼잖아. 그래서 맨날 점수 떨어지고 아주 그냥 보조로 계속 지면 점수가 아주 나락까지 떨어져. 너무 많이 떨어져요, 마피아 팀은. 자, 원래 점수 올릴 때는 경찰 보석이 딱이거든? 아니면 사탄 보석. 이 두 개가 딱이긴 한데 너무 많이 했어. 너무 많이 해가지고 영상 올리면 조금 미안할 정도로 많이 해가지고 요즘 보조 보석, 예, 이것만 끼고 합니다. 자, 아무튼 과학자 제일 좋아님께서 마왕님 안녕하세요. 마왕님 유튜브 보고 4T 변경건을 돌렸더니 도청 해커가 나왔어요. 좋은 기운 받아갑니다. 감사합니다. 와, 부럽다. 도청 해커 부러워. 아, 근데 동기화가 제일 좋은 것 같아. 동기화가 제일 좋고 그 다음 도청이야. 그 다음 도청. 진짜 도주 아무 쓰잘데기가 없어. 나 지금 도주거든? 진짜 아무 쓰잘데기가 없어. 바꿔야 돼. 무조건 바꿔야지. 조만간 제가 바꾸겠습니다, 도주. 자, 아무튼 까면 감사합니다. 와, 축하드립니다. 자, 축하드립니다. 와, 부럽다. 자, 아무튼 축하드립니다. 오늘은 엽서 여기까지 읽을게요. 여기까지 읽고, 네, 마무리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예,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수고!